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기업 윤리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는 기윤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소확행, 소확횡입니다. 소확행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작지만 확실한 횡령을 줄여 부르는 말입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의미하는 소확행에서 파생된 말로 직장 내에서 작은 횡령을 통해 회사에 복수하고 그를 통해 행복을 느낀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소확행은 단순히 직장 스트레스 해소의 수단이며 회사에 대한 소심한 복수일까요? 취업포털 커리어에서는 직장인 삼백십삼 명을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소확행이 죄가 된다고 생각하나요? 설문 결과는 조금 놀라웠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응답한 비율은 무려 오십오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소소함으로 전혀 죄가 되지 않는다고 응답한 비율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였고 횡령은 횡령이므로 무조건 죄가 된다고 응답한 비율은 십팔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소확행의 대표적 사례는 탕비실 털이입니다. 회사 탕비실에서 커피 믹스를 한 움큼 챙겨서 집에 가져간다는 것인데요. 커피 믹스를 포함한 탕비실 비품들은 회사 예산으로 구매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는 엄연한 비품 절도 행위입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유형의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업무 시간에 몰래 개인 주식 수익을 확인하는 행위는 어떨까요? 직원들의 업무 시간도 회사의 자산입니다. 부여된 업무 시간을 업무가 아닌 개인적인 일에 쓰는 것은 결코 정당화할 수 없는 비윤리적 행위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소확행을 검색해보면 일만 개가 넘는 게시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소확행이 왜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와 고민, 나아가서는 반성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절대 정당화되어서는 안 되는 비윤리적 행위라는 것입니다. 소확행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일상화된다면 더 큰 횡령에도 무감각해질지 모를 일입니다. 우리가 비윤리적 행위에 무뎌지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첫 번째, 부정행위를 초기에 발견하고, 두 번째, 부정행위를 제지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고, 세 번째, 발생 가능성을 강력하게 차단할 것. 이 세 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롯데홈쇼핑에는 비윤리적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어떠한 채널이 마련되어 있을까요? 롯데홈쇼핑에는 파트너사 분들을 위한 다양한 신고 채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채널이 바로 신문고입니다. 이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롯데홈쇼핑 회사 홈페이지 메인 화면 아래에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신문고를 클릭하시고 다음 화면에서 제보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신고 내용에 맞는 제보 유형을 선택하시고 자세한 내용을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이름이 밝혀지는 것을 원치 않으실 땐 익명 접수도 가능하고 사진, 동영상 등 파일 첨부까지 가능합니다. 참 쉽죠? 롯데홈쇼핑 임직원을 위해서는 신고센터 두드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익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관리자 역시 신고자가 누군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신고 대상을 기재할 수 있고 처리의 주체가 되는 처리 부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소확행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기업윤리 이야기를 보다 쉽고 재밌게 설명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